이것도 진짜 어려운 문제인데 얘들아. 이게 나머지 정리해서 일단 한번 쓸 수 있는 만큼 써보자. 야, 이게 물론 이거는 아마 내 기억에는 단답형이었던 것 같지만, 야, 서술형은 몰라도 어디까진가 쓰면 일 점이라도 줄 거 아니야. 그래도 소중하지 않니 얘들아, 일 점이. 그래서 쓰는 거야. 그래서 일단은 피엑스가 x 플러스 이에다가 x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몫이 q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k. 어, 이게 얘들아 큐엑스라고 문제에서 말을 해준 거야, 그지? 그냥 피엑스를 너희가 이제 밑에 있는 걸로 나눈 걸 좀 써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요 녀석이, 그러니까 이것도 인수분해 되니까 여기다 인수분해 해서 썼잖아. 그럼 지금 이 사 차식도 인수분해가 뭐 아마 이제 뭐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될 가능성이 크잖아 얘들아. 그러니까 일단 한번 조립제법으로 한번 너희가 넣어보는 거밖에 없어. 여기다 야 영 좀 써, 영. 알겠니 얘들아? 영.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삼에 삼에 이. 몇 넣어볼까 얘들아? 마이너스 난 일? 마이너스 이? 안 되면 뒤지는 것이요. 사, 일, 마이너스 이, 일. 오. 잘했어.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x 플러스 이에다가 이제 x에 삼 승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인데 너희가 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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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얘가 얘네 또 똑같네, 그지? 얘는 그리고 너희가 일 마이너스 이에 일, 일인데 인수분해가 더 이상 아마 안 될 거야, 안 되게 됐을 거야 얘들아. 일 넣어도 안 되고 마이너스 일 넣어도 벌써 망했지, 그지? 인수분해가 안 될 거야. 그래서 내가 이제 왼쪽에다 좀 적어줄게. 좀 전에 썼던 게 얘들아 첫 번째 식이었고, 두 번째 식은 너희가 아 이게 피엑스를 사 차식인데 사 차식이 x 더하기 이에다가 x 삼 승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요걸로 나누게 되면 몫을 큐 원 엑스라고 하고 나머지가 x 삼 승 더하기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요렇게 지금 준 거구나. 여기까지 괜찮니 얘들아? 요렇게 좀 써줄 수가 있고요. 조금 이거 좀 옮겨 놓을게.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거 한번 써보시게 되면 또 이거 세 번째는 얘들아 또 큐엑스야 이 망할. 큐엑스를 엑스 삼 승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로 나누면 몫이 얘들아 큐 투 엑스가 있을 거고 삼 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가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가 지금 될 것이고, 그지? 요런 지금 문제야.
그래서 일단 우리가 수치 대입으로 할 수 있는 건 다 해볼 건데 너희가 이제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 넣어주면 마이너스 팔에다가 십이에 플러스에 얘들아 이제 팔 되는 거니까 십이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 넣어주면 육 더하기 k니까 k가 육인 건 너무 쉽잖아, 그지? 서술형이었으면 여기까지는 풀어주면 한 뭐 한 일 점 정도는 주지 않을까 해서 일단은 k 값은 육, k가 육이고 k가 얘들아 육이니까 내가 k 자리에다가 여기에다가 내가 육 이렇게 넣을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내가 형광펜을 좀 치면서 자세하게 설명해 줄 테니까 잘 들어봐봐. 어, 이게 x 더하기 이. 어, 여기 x 더하기 이가 겹쳐, 그지? 그 다음에 여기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일. 근데 여기도 얘들아 이제 주황색이 좀 있는 것이고. 됐냐 얘들아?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큐엑스 한번 좀 봐볼 수 있도록 할 건데, 어, 요만큼이 얘들아 큐엑스인데 여기도 얘들아 지금 뭐가 나와 있어? 큐엑스가 또 나와 있는 거 맞아? 세 번째 식이 큐엑스식이 나와 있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내가 지금부터 적는 걸 너희가 좀 잘 봐줘야 될 거야. 자, 큐엑스를 여기다가 넣었다라고 생각을 해봐. 그럼 요 녀석을 그 밑에 거랑 얘들아 뭐 할 거야? 곱할 거잖아. 그럼 곱해서 내가 얘들아 써줄 건데 내가 순서를 좀 바꿔서 엑스 마이너스 이에 x 더하기 이에다가 q 얘랑 얘한테 지금 분배하는 거야. 너희 얘들아 지금 계산 잘 따라와. 그러면 너희가 이제 여기에다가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 그거에 큐투의 x에다가 또 이제 엑스 마이너스 이에 x 더하기 이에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c. 이제 뭐 한 건지 보이니 얘들아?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육 q 자리에 넣고서 내가 이제 x 플러스 이랑 x 마이너스 일을 분배해주고 언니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육은 그대로 얘들아 내가 쓴 상황이야. 지금 얘가 지금 얘들아 이제 피엑스야. 얘들아 얘가 지금 피엑스. 뭐 헷갈리면 여기다 직접 쓰고 그 다음에 분배해도 되는데 그러려면 너무 이제 한 줄이 너무 기니까 나는 그냥 바로 전개를 했어. 요거는 꼭 좀 해봐봐 얘들아. 아주 어려운 거지만. 어 얘들아 피엑스를 피엑스를 너희가 이제 피엑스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나머지를 구하는 에이엑스 어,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c 우리가 우리가 이거 구하는 게 목적인데 잘 봐. 이제 피엑스를 네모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세모야. 네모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세모인 풀이 많이 해줬어.
그럼 너희가 얘들아 이거 다 네모로 나눠. 네모로 나눠. 이것도 얘들아 네모로 나눠. 이것도 얘들아 네모로 나눠. 그럼 각각 세 번 나누는 거지. 각각의 나머지들을 다 더하면 세모가 나와야 돼. 근데 첫 번째 건 약분이 되잖아. 약분. 약분되면 나머지 몇인 거야? 영인 거지. 세 번째 거는 야, 일 차식을 삼 차로 나눈 거잖아. 사 차로 나눈 거잖아. 그럼 이 자체가 나머지. 아, 이거 나머지. 아, 이 세모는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육에다가 그 다음에 요쪽에서 얘들아 구해진 어떤 그 나머지까지. 지금 가운데서 얘들아 이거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분명히 있을 거 아니야. 그 나머지까지 더해진 게 얘들아 이제 될 것이다. 즉, 잘 봐. 이 초록색 엑스 마이너스 이에 x 플러스 이에다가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를 x 플러스 이에 x 삼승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로 나누면 너희가 얘들아 여기가 사 차인데 지금 이것도 사 차지. 그럼 몫이 얘들아 이거 몫 암산 되니? 왼쪽 거가 에이엑스 사승이지. 오른쪽 건 지금 일 엑스 사승이지. 그럼 몫이 몇 돼야 돼? 몫이 A지. 그리고 내가 여기서 나머지를 별이라고 한 거지. 나머지가 별. 근데 그 나머지 별은 세모에다가 얘를 넘겨주면 되는 거니까. 이거 괜찮겠니? 넘겨주면 x의 삼 승 더하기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 이렇게 지금 쓸 수가 있어. 좀 심하게 그지 같지 얘들아. 이거 출제한 사람 얼굴을 좀 보고 싶어 얘들아. 나오라 그래서 무슨 생각으로 낸 건지. 아무튼 네모로 나누었을 때 세모다 그 내용이야 얘들아. 그래서 이제 다 끝난 건데 빡치는 건 그 뭔지 알겠지? 계수 비교법, 수치대입법을 이제 항등식으로 해야 되겠지, 그지? 그래서 우리 그냥 그것까지는 생략하자 얘들아. 어? 에이비씨 구하는 건 <laughs> 졸라 하기가 싫거든 얘들아. 여기 뭔지 알지 얘들아? 그러니까 그냥 이거는 모의고사 문제는 아니고 얘들아 그냥 문제를 각색해서 내신 건데, 그래서 아마 이제 집에서 남편분이나 아내 되는 분이랑 엄청나게 싸우고 와서 그날 출제를 하시지 않았나 생각이 좀 들어 얘들아. 그래서 한 요 정도까지만 할게 얘들아. 여기서 더 전개해서 에이비씨 구하면 나머진 구할 수 있겠는데 전개하기 싫잖아 얘들아. 어, 갑자기 확 하기 싫어져가지고 얘들아 요 정도까지만 해도 될 것 같아.